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시입니다. 이번 주에 다녀온 다이아티비 신년회 브이로그 영상, 이 해괴망측한 흰색 반티스러운 느낌은 다이아티비에서 그날 신년회 때 나눠줬던 옷이에요. 충무로역 쪽에 위치하고 있는 씨제이 인재원 그랜드홀에서 진행이 되었고요. 일찍 네 시 반부터 도착하신 분들은 순서대로 이제 어 뭐지 출석 체크를 하고 이 옷을 받아가지고 그리고 명찰 받아가지고 와서 포토존에서 한 사람씩 그 프로필 사진을 찍는 시간이 있었어요.
크리스탈 왜 이렇게 안 오냐? <laughs> 네, 너, 너 때문에 지금 자리에도 못 하고 있거든?
왜 안 오냐?
<laughs> 빨리 와. 왜 이렇게 안 와?
이제 일찍 오신 분들부터 해가지고 인사를 나누면서 어, 인사를 하기 시작했죠.
다이아리님. 안녕.
어, 이거 고프로예요?
<laughs> 네, 고프로예요. 호주님이세요. 아닌가? 후님? <laughs> 후님 or 호주님. <laughs> 네, 렌즈.
또 다른 잘못이 생겼다.
안녕 한 번만 해주세요. 나도 하은이처럼 춤 잘 추고 싶다. <laughs> 고마워요.
회사원님이 오셔가지고 앞에 오 대박이다, 브이로그를 꼭 찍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회사원님이랑 또 다행히 짧게 또 브이로그를 찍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허락해주신 회사원님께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잠깐 브이로그. 네? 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회사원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영광이에요. <laughs> 실물이 훨씬 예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얼굴이 이만해요, 이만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아유.
저도 뷰티 채널 작게 운영하고 있어요.
아, 네.
네.
구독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어, 진짜요? <laughs> 완전 신기하다. 어떻게 해요?
그래서 진짜 저 영상 찍고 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 회사원님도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다는 거여서 저 완전 놀래가지고 완전 심장이 완전 떨어질 뻔했어요. 진짜. 호버 언니? 결혼 너무 축하드려요. 당일날에 어, 영상 업로드 하시기 전에 그 좋은 소식을 알게 되었는데
우와, 신기해.
<laughs>
받았어? 핀티?
두 번이에요.
아, 이거 손 갖다 대면 안 되는데, 지금.
아니, 언니 언제, 아, 발표 언제?
뭐? 내, 내일, 내일 모레?
난 뭔지 알지롱.
<laughs>
<laughs> 궁금하지롱. <laughs>
아, 예. 네.
네, 내가 차마 발언을 못하겠어가지고.
<laughs> 아, 나 너무, 나 너무, 나 너무 작다.
아니, 아니에요. <laughs>
<laughs>
어, 유월에, 올해 유월에 이제 결혼하신다고 합니다. 이제 셀프 웨딩 준비하시느라고 정말 많이 바쁘실 텐데, 어, 진짜 너무, 너무 부럽고요. 그리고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쉽게도 신님은 영, 인사를 좀 못 드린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너무, 너무 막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라무꾸님도 그렇고, 분명히 저는 크리에이터로서 거기를 간, 초대받아서 간 거였는데 어떻게 보면 다 되게 팬미팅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팬미팅처럼 정말 즐겼어요. 되게 재밌었고, 저는 구 조였나 칠 조였거든요. 그래서 그 테이블에 가서 착석을 했는데 세상에 같은 테이블에 쿠쿠크루의 신동훈님이 계시는 거예요.
뭐라고 읽어야 된다고요?
Try this to that. 제시라고 해주시면 돼요. 제시. 제시 이름 쓰고 있어요.
아, 진짜요?
제시. 네. 네, 찍히고 있어요, 지금.
Try this to that. That. Yeah.
아, 저 부모님 만났어요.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Go Pro. Hero four.
전반적으로 다이아티비 이천십육 년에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이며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라는 그런 강연 아닌 강연 같은 거를 들었었고요. 그걸 하고 나서 축하 무대로 원밀리언 팀이 오셔가지고 막 춤을 보여주셨어요. 근데 퍼포먼스가 진짜 대박이었어요.
I know it hurts. You know I quench that thirst. I can treat you
일부 행사가 마무리되고 나서 이제 밥을 먹는 시간을 가졌어요. 린즈랑 그리고 수정이랑 같이 크리스탈이랑 같이 앉아가지고 수다 떨면서 밥을 먹었어요.
뭐야? 나오는 거야?
어.
이런 준비되지 않은데 항상.
크리스탈이랑 린즈랑 같이 드디어 모였습니다.
내가 나올까?
어, 나와.
아,
한강이라서. 우린 지금 밥 먹고 있어요. 밥맛 어때요?
밥맛 없어요?
아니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먹고 있어요.
어, 아무 생각 없이요. 이 밥이 꿀 들었는지 이걸로 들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맛있긴 한데.
이거 먹는 건 어떻게 되는데요?
축하 무대로 그 헤이즈, 언프리티 랩스타의 헤이즈가 딱 나오는 거예요. 헤이즈님이 세 곡인가 부르고 가시니까 갑자기 비지엠이, 낯익은 비지엠이 들리면서 어? 이거 트루디 곡인데 하는데 트루디가 딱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gasps> 진짜 그날 와, 그때 진짜 저도 모르게 소리를 팍 질렀어요. 안 그래도 거의 앞자리였는데
바랍니다. 네, 장식 가겠습니다. 음악 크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트루디님이 딱 내려오셔가지고 거기만 달려서 트루디님 정말 팬이에요. 진짜 아까 너무 무대 너무 잘 봤어요. 완전 정말 너무 좋아요. 이러면서 막 말씀을 드렸더니 어, 아, 아까 너무 호응 감사드린다고, 아, 진짜 인스타그램으로 다이렉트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네 드릴게요 네 이러면서 어, 행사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제가 디엠을 드렸어요. 근데 바로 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트루디랑 디엠 나눴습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어, 어, 트루디님이랑 이렇게 디엠으로 대화도 나누고, 하, 진짜 그날 진짜 제가 잠을 못 잤어요. 진짜 트루디님이 제 인스타에 올린 그 사진에도 댓글을 달아주시고, 하, 진짜 너무 행복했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날 정말 저의 인생에 있어서 모든 행운을 그날 다 쓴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너무 행복했었고요. 어, 진짜, 예, 지금 생각해도 진짜 얼굴이 화끈화끈거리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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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었어요. 그날 다이아티비 신년회에 참석한 크리에이터들에게는 선물이 또 주어졌었어요. 어떤 물건들이 좀 들어있었, 있는지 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니키님도 참여를 하셨거든요. 마스크팩 하나도 아니고 그 여-, 이 상자를 이렇게 다 뿌리셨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리키님의 사진과 함께 아마 인스타 아이디인 것 같아요. 이거를 뿌리셨더라고요. 카카오 페이지 쿠폰이 들어있는데 어, 만 원 쿠폰이 들어있네요. 디티알티 팩이 또 들어있네요. 이런 선스프레이, 선앤건이고 스킨세이버라고 세라마이딘 크림을 주셨네요. 라운드 앤 라운드라고 오렌지 플라워라는 향에 너무 이쁘죠? 저는 이렇게 깔끔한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달콤한 상큼한 그런 오렌지 향이네요. 제가 좋아하는 웨이크메이크 브랜드의 어, 립스틱을 또 주셨어요. 립밤인 것 같아요. 아, 느낌이 좋은데요? 아, 이거 뭔가 느낌이 핑크스러운데요? 오호! 제가 좋아하는 핫핑크입니다. 오호! 그래서 완전 이거 완전 마음에 들어요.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런 파티 같은 것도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어요. 크리에이터분들이랑 네트워킹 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자주 생겼으면 하는데, 그래서 정말 이렇게 큰 행사 준비하시느라고 되게 고생 많으셨을 텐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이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어, 저는 앞으로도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는 그런 Try This to That의 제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